생기 발랄
생활성가의
기쁨을
발견해요.
랄랄라. 우리 김용주 스테파노 형제님이 직접 작곡한 네, 곡이었는데 하혈하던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 복음 속에 그 옷깃이라는 제목을 가진 성가가 오늘 마음을 딱 잡아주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어, 이 성가 어, 새로운 곡이기도 하고요.
네.
물론 만들어진 시기는 한 이 년 됐지만 자비의 희년, 특별 희년을 기념으로 했던 음반에 수록했던 옷깃이라는 곡, 그 당시에는 우리 석소영 카타리나 자매가 또 불러줬는데 어우, 이게 아주 막 가슴이 막 다 절절해지는 느낌이 왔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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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리나. 음, 네. 음. 음.
한번 해볼까요?
예.
저 멀리 주님이 걸어오고 계시네. 조금만 조금만 더 그분 곁에 가고 싶었네. 그를 둘러싼 수많은 사람들 그 속에서 나 그분께 내 손을 뻗었네. 주님 저에게 자비 주소서. 당신 그 크신 사랑으로 주님 당신의 옷깃만으로 나를 다시 살게 하소서. 구세주시여. 주님 저에게 자비 주소서. 당신 그 크신 사랑으로 주님 당신의 옷깃만으로 나를 다시 살게 하소서. 구세주시여.
두 번째 곡으로 <laughs> 좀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어떤 곡이죠?
제가 어, 청년 성서 모임 지도를 한 지가 이제 사 년째입니다. 네, 제가 이제 전국 청년 성서 모임 신부님들, 전국에 계신 신부님들과 이렇게 이야기할 기회도 있고, 이렇게 나, 만나서 나눠 얘기도 나눠보고 발전 방향을 어, 이렇게 모색을 하는데, 어, 전국에 있는 곡 중에 서울 청년 성서 모임에서 이렇게 잘 흡수해서 멀리 알렸던 노래 중에 이 너 어디 있느냐라는 곡이 있어요.
네. 음. 네. 네.
근데 이 곡은 어, 창조물인 우리가 하느님을 처음으로 배신하고 하느님께서 처음으로 우리, 우리를 찾으시는 내용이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너 어디 있느냐.
네.
그 내용에서 우리가 한참 묵상이 들어가 있을 때 이 노래를 찬양을 하게 되면 정말 하느님의 음성을 듣는 것 같은 그런 이렇게 감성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음. 네. 어.
한번 해볼까요?
너 어디 있느냐, 너 어찌 방황하느냐, 나의 눈은 항상 널 향하고 있다. 너 신음하느냐, 너 어찌 눈물 짓느냐, 나의 귀는 항상 널 향한다, 널 기다린다. 내가 마음 아파 눈물 흘릴 때 어둠에서 너를 데려오리라. 내가 가슴 아파 절망할 때에 나는 힘이 되고 위로되리라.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보살펴준다. 너는 나의 귀염둥이, 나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나의 사랑, 나의 보석. 내 목숨을 주어도 아깝지 않을 내 손으로 빚어 만든 나의 백성이다.